내셔널 지오그래픽 익스플로어 VR에 어서 오세요. 전 나탈리, 당신의 내셔널 지오그래픽 에디터죠. 이제 탐험을 떠나실 거예요. 다니면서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세요. 좋아요. 내셔널 지오그래픽 탐험가라면 사람들이 자연에 관심을 가질 수 있게 멋진 사진을 찍어야 해요. 자, 그럼 첫 번째 사진을 찍어볼까요? 그럼 이제 아래를 보고 표시된 버튼을 사용해 카메라를 집으세요. 카메라의 뷰파인더를 보세요. 잘했어요. 확대와 축소는 좋아요. 이제 사진을 찍어보죠. 검지손가락으로 트리거를 눌러보세요. 잘 찍었네요. 전문가를 모신 것 같아 기뻐요. 카메라 조작법은 이게 전부예요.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 옵션 메뉴에서 컨트롤을 한 번 더 확인해보세요. 표시된 버튼을 눌러서 열어보... 그럼 떠나볼까요? 위치를 선택하고 탐험 버튼을 누르세요. 즐거운 여행 되세요. 페루의 마추픽추에 온 걸 환영해요. 마음껏 둘러보세요. 준비되면 노란색 마커로 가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알아보세요. 지역 전문가 호세랍니다. 소개 좀 해주실래요?
만나서 반가워요. 1450년경에 건설된 잉카 왕족의 땅 마추픽추에 온 걸 환영해요. 하지만 80년 후 불가사의하게 버려졌죠.
마추픽추는 예일대의 하이람 빙엄 교수가 페루를 거쳐 탐험하기 전까지는 대중적으로 알려지지 않았지만 1911년에 다시 발견됐죠. 빙엄이 찍은 사진 중 일부는 내셔널 지오그래픽 잡지에 실렸어요. 오늘은 잡지에 실릴 사진과 아주 특별한 표지 사진을 함께 찍을 거랍니다.
어두워진 후에도 멋진 표지 사진을 찍을 수 있게 제가 부탁을 좀 했죠.
계속 장소를 탐험하세요. 기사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곳을 표시해두었어요. 다녀오세요.
그럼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여기서 사진 과제를 시작하세요. 이 사진 과제를 시작하려면 왼손바닥을 보세요. 인터페이스가 보이죠?
이건 마추픽추의 폐쇄적 공동체 중 하나예요. 우린 이런 단지에 마추픽추의 상류층 가문이 살았던 것으로 추측하고 있어요.
그야말로 잉카족의 집 기사 사진을 위한 완벽한 장소예요. 잉카족 집의 내부와 외부에 관한 기사죠.
여기서 사진 과제를 시작하세요. 이 사진 과제를 시작하려면 왼손바닥을 보세요. 인터페이스가 보이죠?
신성한 광장에 온 걸 환영해요. 여기는 아마도 마추픽추의 영적 중심지였을 거예요.
그럼 조상숭배 기사의 완벽한 사진을 찍을 수 있겠네요. 아, 돌아오셨네요. 사진은 사진 데스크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마음에 드는 사진은 드래그한 다음 벽에 걸린 액자에 넣어보세요. 멋진데요? 사진은 페이스북에도 공유할 수 있어요. 다시 탐험을 떠나 다른 사진 과제에 도전하지 않을래요? 활동을 선택하면 상세 내용을 볼 수 있어요. 행운을 빌어요.
이봐요, 이쪽! 저예요, 마이크! 준비되셨나요? 열흘 동안 꼼짝도 못했는데 슬슬 몸이 근질거리나요? 탐험하면서 남극 대륙을 제대로 둘러보고 오세요. 저희가 연구하던 황제 펭귄 무리가 이동했어요. 그래서 찾으러 가야 해요. 아, 카약에 올라타고 출발하세요. 야생동물도 구경하고 경관도 실컷 감상하세요. 정말 멋진 곳이죠.
기운이 넘친다면 노를 젓거나 방향을 전환해보세요. 이 빙산들은 수천 년 전에 내린 눈이 얼어서 만들어진 거예요. 앞에 보이는 건 빙산에서 떨어져 나온 대륙 빙하고요. 기록을 남기는 것도 잊지 마세요. 사진을 찍어오시면 저희 연구에도 도움이 될 거예요. 가는 동안 남극 생태계와 당신이 마주친 야생동물에 관해 설명해 드릴게요. 펭귄은 주로 은암치를 먹고 살아요. 당신 손만한 물고기죠. 대부분 다 자라기도 전에 포식자한테 잡아먹혀요. 보세요. 황제 펭귄들이에요. 물고기를 잡으러 왔나 봐요. 더 가면 무리를 찾을 수 있겠는데요? 조심하세요. 여기는 강이 좁아서 물살이 빠르거든요. 허둥거리지 않으면 괜찮을 거예요.
저기 밍크고래예요. 만나기 힘든 포유류죠. 크릴 새우를 먹고 사는데, 크릴 새우는 빙산이 녹아서 생긴 맑은 물에서만 사는 플랑크톤을 먹고 살아요.
결국 사냥 나온 펭귄 몇 마리만 겨우 만나고 펭귄 무리는 못 찾았네요. 예상대로 무리가 이동했네요. 필드 캠프에서 조사를 계속해주세요. 캠프는 빙붕 위에 있어요. 카약을 타고 해빙 위에 올라가서 내리면 돼요. 캠프까지 올라가는 등반로가 보여요? 자, 이제 등반할 시간이에요. 자, 이제 빙붕을 올라가서 필드 캠프에 가죠. 거기선 펭귄 무리에 대해 계속 조사할 수 있어요. 피케를 얼음에 박고 몸을 끌어올리세요. 다음엔 반대쪽 피케를 박은 후에 또 올라가면 돼요. 우와, 저기 보세요. 밍크고래와 새끼예요. 밍크고래는 고래 중에서도 작은 편이에요. 다 자라도 7m 정도밖에 안 되죠. 지금 사진 찍기 딱 좋겠네요. 자, 여기부터 다음 휴식 지점까지 멈추지 말고 올라가세요. 왼쪽 경로는 더 힘든 길이에요. 좋아요. 이제 반쯤 왔네요. 꼭대기에 가까워질수록 얼음이 잘 부서지니까 조심하세요. 이런, 큰일 날 뻔했네요.
정말 장관이네요. 대륙 빙하의 갈라진 틈이 다 보여요. 언젠가는 맨하탄 크기만한 얼음이 떨어져 나가서 새로운 빙산이 될 거예요. 좋아요. 정상에 도착했군요. 배에서도 당신이 보이네요. 팔 좀 흔들어 보세요. 자, 곧 밤이 될 거고 폭풍도 다가오고 있어요. 최대한 빨리 필드 캠프로 가세요. 우와, 방풍벽이 쓰러졌어요. 밧줄을 단단하게 고정하세요. 안 그러면 텐트가 바람에 날아갈 거예요. 그 정도면 됐어요. 아까 날아간 방풍벽도 확인해보세요. 좋아요. 이제 따뜻한 데서 안전하게 잘 수 있겠네요. 텐트가 고정됐네요. 이제 들어와요. 이곳에 사람이 온 건 정말 오랜만이에요. 램프가 켜지는지 확인해보세요. 여기선 아직도 등유를 써요. 이 온도에서는 배터리가 금방 닳더군요. 침낭과 텐트가 있으니 오늘 밤은 무사히 보낼 수 있겠네요. 이제 랜턴을 끄고 좀 주무시죠. 일어났어요? 폭풍은 지나갔으니 이제 펭귄 무리를 찾으러 가죠.
황제 펭귄 무리예요. 결국 찾아내셨네요. 사진을 찍어서 발견을 기록하세요. 아무래도 먹이를 찾아서 여기까지 이동한 것 같아요. 황제 펭귄 무리는 흩어져서 살다가 매년 이맘때쯤 모여서 평생 함께할 짝을 찾죠. 헬리콥터를 한 대 보냈어요. 보급품에서 신호탄을 찾고 헬기 조종사에게 위치를 알려주세요. 신호탄은 필요 없겠네요. 조종사가 당신을 찾았대요. 근처에 착륙할 거니까 그대로 계세요. 조종사가 위치를 확인했어요. 그대로 계세요. 헬기가 곧 갈 거예요.